안녕하세요, 윤PD입니다. 네, 오늘 하루 쉬는 날이고요. 진짜 다행스럽게도 지난주에 와이프의 F6 비자가 허가가 났어요. 그래서 어제였나 그저께 이제 그 등기로 외국인 등록증도 받았고, 거기에 보니까 이제 체류 자격이 F6 비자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할 일이 좀 많아서 뭐 은행도 가서 계좌도 만들어 보고, 그 건강보험공단에 가서 그 바우처 신청하는 것 때문에 임신 관련된 등록도 좀 해야 될 것 같고, 면사무소 가가지고 혼인관계 증명서에 원래 주민등록란에 와이프의 국가인 필리핀이 들어가 있었지 그 등록번호가 못 들어가 있었거든요. 왜냐면 등록번호가 없었기 때문에. 근데 외국인 등록번호가 나와서 이제 그것도 그 신청을 좀 다시 해야 되고 해서 오늘 좀 바쁘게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지금 다산면사무소이고요. 지난주에 왔었을 때 그 외국인 사실 증명서 발급을 했고, 이제 혼인관계 증명서에 와이프의 그 외국인 등록번호를 그 넣어달라고 하니까 외국인 사실 증명서만으로는 안 되고 외국인 등록증이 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민등록 등본에는 이름을 올렸는데 그 혼인관계 증명서에는 그 이름을 못 올렸어요. 그 번호를 못 넣었어요. 은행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은행도 갔더니 그 외국인 카드를 가지고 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외국인 등록증이 다행히도 지난주에 와서, 네, 오늘 일단 좀 처리해야 될 것들이 많아가지고 여기 고령군 다산면사무소에 왔습니다. 네. 와, 여기 지난주에도 여기 계속 왔었는데요. <laughs> 영상 찍은 걸 다 까먹었네요. 네, 여기는 다산면사무소이고요. 월요일인데 사람이 많네요. <laughs> 오늘은 일단 여기 처리하고 그 임산부 등록 카드도 바꿔야 돼가지고 그거까지 처리하고 가겠습니다. 아, 네, 일단 신청서 작성은 완료를 했고요. 화요일이나 수요일까지 이제 가족관계 증명서랑 혼인관계 증명서에 이제 그 와이프 등록번호 넣어준다고 했고, 와이프가 1차 소비 쿠폰을 못 받아서 그거 확인 한번 해보려고 여기 2층으로 왔습니다. 어딘지 모르겠네요. 여긴가? 아, 네, 일단 1차 소비 쿠폰을 좀 받기 어려울 것 같고요. 2차도 건강보험 가입된 날이 중요한데, 9월에 가입이 됐는데 지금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일단은 건강보험공단 가서 그 임산부 확인 등록을 한번 해놓고 거기 가서 한번 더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저기 옥포 달성지사에 있는 건강보험공단으로 가려고 합니다. 네. 오늘 날씨가 막 좋진 않네요. <laughs> 아, 네. 임산부 주차증 번호 변경하러 왔습니다. 바꿨네요. 네, 우여곡절 끝에 그냥 뭐 중고차 한 대 억지로 구매했습니다. 도저히 아기 태어나고 해서 와이프랑 밖에 외출하고 그럴 때 차가 없이는 너무 불편해가지고. 네, 요거는 All New 카렌스입니다. 네, 정말 좋은 가격에 괜찮은 차량 얻어 걸린 것 같아요. 이거 타다가 자리 좀 더 잡히면은 뭐 나중에 차 바꾸던지 아니면 뭐 계속 타든지, 뭐 계속 타도 문제는 없는 차인 것 같아서요. 네, 여기는 화원 농협 주유소고요. 아, 네. <laughs> 그 주유하고 지금 건강보험공단 달성지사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왔고요. 그 임산부 바우처를 신청하려고 하면은 그 산부인과에서 발행한 임신 확인서 뭐 있더라고요. 서류가 제가 요거 가지고 있는데, 네, 요거를 지난주 정밀 검사 받을 때 떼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요거 가지고 여기 와서 임산부 등록하고 좀 이따가 은행 가서 그 바우처 카드 만드는 거 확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laughs> 은행에 가서 바로 신청해도 된다고 하네요. 와이프까지 카드가 없다고 하니까 은행 가서 계좌 신청하고 요거 바로 신청하면 된다고 하네요. 은행으로 가보겠습니다. 대구은행 옥포 지점에 왔습니다. 네. 예, 그걸로. 근데 이게 어떤 걸로 만들 수 있는 건가요? 제가 그냥 산부인과에서 뭐 은행 가면 만들어 줄 거라고 해가지고.
국민행복카드는 종류가 하나밖에 없어요.
아, 그런가?
근데 체크카드나 신용카드나 이건데.
네네.
어차피 신용은
안. 은행 계좌를 다행히 이제 개설을 잘 했고요. 임산부 바우처인가 임시 그거 바우처에서 돈 주는 것도 신청을 완료했고, 칠성시장에 <laughs> 닭 사러 가고 있습니다. 생닭. 네네. 네, 오늘은 뭐 여기 장사하시는 분이 다 나오신 것 같아요. 네. 그래? 네, 뭐 이런 용품들 많네요, 확실히.
You ask how much? You ask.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 사장님? 네, 빗자루 얼마인지 물어봤는데 답장을 안 해주시네요. <laughs> 네, 꽃감도 있네요. 저번에는 이 라인이 다 문 닫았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다 문을 열어놨네요.
네네. 오늘은 문을 열었네요. 저번에 여기 왔었을 때 문을 닫아가지고 못 사고 갔는데 일단은 사장님이 총 그 why?
Here or here?
하는 거 여기 연하게 드릴까?
When you went before last time?
I don't know. I think here.
할인가 맞아요, 사장님? 아, 총 5마리 사야 되는데요.
I would choose this.
두 마리는 껍데기 벗기고 모가지 잘라가지고 각각 포장해 주시고요. 나머지 세 마리는 how? How do you wanna?
Just cut like that. Four.
Four piece?
Oh, the leg and thigh. Can you buy this?
네, 일단 어머니가 사라고 하는 두 마리는 주문을 드렸고요. 세 마리는 네 조각 내 가지고 각각 포장해 주시겠어요?
껍데기 안 뺏기고 예. 세 마리는.
예, 예.
두 마리.
예. 두 마리는 껍데기 뜯기고 모가지 잘라서 각각 포장해 주시고요.
온 걸로요.
네, 온 걸로요. 두 마리는 온 걸로요.
Little?
맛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Just little.
사장님, 이거는 뭐예요? 아, 간, 간. How to say?
Liver.
아, liver, liver.
Can you ask plastic?
Yes, yes.
Plastic.
요것도 조금 살 수 있나요? How many?
Just the red, red.
오, 키로가 1 킬로인가요?
Not one, uy. Just one fourth lang.
아, 1 킬로밖에 못 사나요?
아니, 3,000원씩만 드릴까?
3,001. 네네. 네, 요거 좀 표현해 주세요. What is that?
This one. Iced tea.
Iced tea?
Lemon.
네, 요거 키오스크로 주문하고 있습니다. 네, 와이프는 잠깐 화장실 갔고요. 저는 지금 제가 토익 시험이랑 일본어 JLPT를 <laughs> 다시 접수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계속 치고 있어야지 외국어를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잠깐 짬 시간 내서 저는 단어나 좀 볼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준비해 왔네요. 이디야 커피를 되게 오랜만에 오네요. 예전에 제가 서울에 있을 때 그때 방송사 공채 준비할 때 같이 준비하는 형이 있었는데 그 형이랑 매일 이디야 커피 와가지고 커피 마시고 도서관 가서 공부하고 이렇게 했었는데요. 요 근래 이디야 커피 거의 안 오다가 오늘 되게 오랜만에 왔어요. Are you okay?
<laughs> 와이프가 사진 찍고 있네. 저는 오랜만에 카푸치노 한잔 마시고 싶어서 카푸치노 주문했고, 와이프는 아이스티 주문했고, 밥을 못 먹어 오전부터 막 그 건강보험공단 갔다가 은행 갔다가 이런다고 밥을 못 먹어서 일단 티라미수 하나 시켰습니다. 이따가 4시 20분에 그 아기 4D 뭐 그 형체 검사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 하려면 달콤한 걸 먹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해서 티라미수 하나 시켰어요. 아, 네, 저희는 여기 여성아이 병원에 이제 왔고요. 뭐 아기 그 4D라고 해서 뭐 제가 앞서서 계속 말씀드렸는데 뭐 아기 형태를 이렇게 컬러로 볼 수 있는 초음파 같은 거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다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뭐 그게 또 뱃속에 아기가 뱃속에 있을 때만 가능한 거니까 이 시기 놓치면은 못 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거 하려고 왔습니다. 비용은 뭐 엄청 비싼 건 아닌데 뭐 그렇다고 막 또 싼 것도 아니고요. <laughs> 저희는 오늘 하루 일과를 끝내고요. 여기 집 옆에 있는 이마트 와가지고 지금 장 보고 있습니다.
Do you want this?
뭐 스파게티 소스, 두부, 우유, 호박 뭐 그런 것들을 샀고요. 이제 가서 밥 먹고 저는 일본어 공부를 좀 하고 영어 공부도 좀 하고 개인적으로 좀 해야 되는 것들을 오늘 뭐 영상 찍은 거 편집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하고 오늘 하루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집에 왔고요. 오늘 네, 요거 와이프 대구은행 계좌 다행히도 만들었고요. 네, 제일 중요한 F6 비자 밑에 보이시나요? 네, 요거가 다행스럽게도 9월 12일에 허가가 났고 요 카드는 지난 금요일 날 받았습니다. 아, 이거가 아기가 생겼으니까 정말 다행스럽게도 이렇게 해낼 수 있었던 거지, 만약에 아기가 안 생겼다면 이 한국의 F6 비자 받는 절차가 제 입장에서는 저한테는 너무 까다로워서 이것 때문에 작년 11월 18일에 제가 결혼하고 단기 방문 비자로 와이프랑 한국에 들어왔다가 결국에 와이프가 비자 만료 기간이 다 돼가지고 이제 나갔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다행스럽게도, 너무너무 다행스럽게도 아기가 생겨가지고 다시 주 세부 분관에서 단기 방문 비자로 들어와서 이거 F6 비자 서류 간소화 신청을 했고 너무너무 다행스럽게도 요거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동사무소 가서 그 혼인관계 증명서랑 가족관계 증명서에 와이프의 외국인 등록번호 기입되는 신청을 완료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구은행에 가서 은행 계좌도 만들었고 오늘 이제 다시 그 산부인과 가가지고 4D로 이제 27주 3일 됐는데요. 오늘자로. 네, 그 아기 컬러 사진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것도 이제 하고 왔습니다. 네, <laughs> 요게 이제 4D로 찍은 지금 와이프 뱃속에 있는 제 아기 사진이고요. 뭐 요즘에 이런 것도 만들어 주더라고요. 네. 형태를 거의 알아보겠더라고요. 네, 요렇게 요거는 이제 왼쪽 모습인가요? 이렇게 찍고 왔습니다.